각종 버섯과 채소를 넣고 당면까지 넣어 보글보글 끓이면 밥 한 공기 뚝딱 비우는 건 일도 아니지요. 쌀쌀한 날씨에 어울리는 든든한 요리, 버섯 불고기를 만들어 보세요. 재료만 보아도 근사하고 영양 만점 요리가 될 것 같지요. 버섯 불고기를 맛있게 만들어줄 양념 재료들입니다. 오늘 요리에 사용되는 버섯들은 마른 버섯보다는 신선한 버섯들을 준비하여 요리를 하려고 합니다. 버섯은 어떤 종류라도 좋습니다. 각종 버섯들을 사백 그램 정도 준비하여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거나 손으로 찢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색깔 조화를 위해 노란 느타리 버섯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신선한 목이버섯을 준비해 보았더니 아주 부드러우면서 쫄깃해서 씹는 맛이 좋을 것 같아요. 만일 팽이버섯을 사용하시려면 요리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믹싱볼에 준비한 버섯을 모두 담아주시고요. 다른 재료들을 준비할 동안 올리브유 일과 이분의 일 큰술을 넣고 버섯을 코팅해 주세요. 이렇게 해주면 버섯 요리를 할 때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지 않고 더 쫀득한 맛을 즐길 수 있답니다. 양파 이분의 일 개는 굵게 채 썰어 주세요. 당근 조금 더 채 썰어 주었어요. 홍고추 한 개는 어서 썰기 해 주시고요. 대파 한 대를 어서 썰어서 넉넉히 준비해 주었습니다. 두 시간 불려둔 당면도 준비했고요. 볼에 아미노간장 두 큰술, 시럽 한 큰술, 국간장 한 큰술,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후추 조금을 넣어 골고루 저어서 맛있게 요리해줄 버섯 불고기 양념을 준비해 주세요. 달구어진 팬에 코팅해 두었던 버섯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주걱으로 저어주면서 볶기보다는 젓가락으로 골고루 펼쳐주면서 굽는 형식으로 익혀주세요. 버섯이 어느 정도 익혀지면 한쪽으로 몰아두고 준비해 두었던 양파, 당근, 홍고추, 대파를 넣어주시고 야채가 숨이 죽으면서 살짝 익도록 골고루 저어주시면 됩니다.
버섯과 채소가 익어서 맛이 어우러지면 만들어 두었던 양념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념이 버섯과 채소에 스며들도록 저어주세요. 재료를 넣어줄 때는 강불에서 재료가 익혀지면 중불로 조절하시면서 요리하시면 됩니다. 채수 일과 이분의 일 컵을 넣고 자작자작 끓여주세요. 보글보글 끓여지는 소리와 요리를 보니 군침이 돌지요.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지만 면을 좋아하는 가족들을 위해 쫄깃한 당면을 준비했답니다. 불고기 요리에는 당면이 잘 어울리죠. 불려두었던 당면을 넣어준 후 나머지 채수 이분의 일 컵도 넣어주었어요. 저는 면이 들어가면 국물이 넉넉한 것이 좋더라고요. 채수양은 당면의 양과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양을 가감해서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준비하신 채소가 없다면 물을 넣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금치를 넣어주었어요. 시금치를 넣어주면 초록초록 색감이 예뻐 식욕도 도와주면서 시금치에 불고기 양념이 배어 맛도 더욱더 좋아진답니다. 정말 정말 맛있고 근사한 버섯 불고기가 탄생되었지요. 버섯 불고기 한 가지로도 맛과 영양이 충분하기에 여러가지 반찬 없이 한 그릇 요리로도 충분하지요. 짜지 않게 심심하게 준비했기에 밥 조금과 버섯 불고기는 먹고 싶은 양만큼 담아 시식해 보았어요. 버섯 불고기는 불고기를 대체하는 비건 요리이지만 그 자체로도 훌륭한 별미입니다. 손님 초대 밥상이나 연말 가족 모임 상차림에 올리신다면 만들기 쉬우면서 근사한 요리가 될 거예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